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5년 1월부터 강남 스마일 안과에서 진료를 시작한 안과 전문의 김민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의대생 때도 마찬가지고 인턴 때도 마찬가지고 환자도 많이 볼 수 있고 수술도 할 수 있는 그런 과를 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그 두 가지를 모두 충족하는 과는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저는 안과 그리고 성형외과, 정형외과 이렇게 이제 세 과를 좀 중점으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턴 때 그 세 과를 돌면서 결국은 이제 안과라는 과를 가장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 안과는 환자분의 나이가 매우 다양합니다. 어린 아이부터 젊은 층, 노인까지 모두 환자를 잘 봐야 되기 때문에 그게 다른 과랑 좀 다른 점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많은 안과 의사들이 얘기하는 전문성인데요. 이제 안과, 특히나 눈 부분은 작은 장기이지만 질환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부분에 있어서 다른 과랑 다른 차별화되는 그런 전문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크게 매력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저는 뭔가 특별한 게 있진 않고요. 남들이 많이 얘기하는 충분한 수면, 체력 관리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좀 중요한 것 같고, 집중력이라는 거는 루틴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장소, 일정한 시간에 계속 집중을 하게 되면 그 집중력이 자연스럽게 발휘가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병원에 출근을 해서 환자를 보기 전에 이제 현미경을 딱 보게 되면 집중력이 올라가고, 특히 이제 수술방에 갔을 때 또 마찬가지로 저희가 현미경으로 수술을 하는데 그때 이제 자연스럽게 집중력이 올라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안과에서는 다양한 파트가 있는데요. 저는 전공의 시절 때는 특히 이제 망막이라고 해서 그 파트에 좀 관심이 많았는데, 예전에는 이게 신경이다 보니까 치료하는 방법에 제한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빠르게 발전하면서 주사 치료, 레이저 치료, 그리고 유리체 절제술이라고 해서 망막 수술법까지 발전이 되면서 그런 이제 치료를 통해서 환자분들이 좋아지고 하는 것을 보고 되게 흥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은 시력 교정술, 노안, 백내장, 결국에는 각막이랑 수정체를 전문으로 지금 진료를 하고 수술을 하고 있지만 다른 분야도 되게 빠르게 발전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도 놓치지 않게끔 전문성을 가지도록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취미로는 작년부터 시작한 골프를 하고 있는데요. 골프가 수술만큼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그것도 이제 평생 가져가야 할 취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체력, 그리고 건강 유지를 위해서 요즘은 또 헬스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외모? 네, 농담이고요. <laughs> 왜 <laughs> 수술 못하겠어, 어떡하지? 일단 어릴 때부터 손재주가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전공의 시절에도 내가 수술자라면 어떻게 이제 쉽게 할 수 있을지 이런 것을 고민을 해서 교수님들이 편하게 할 수 있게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시를 해서 그런지 교수님께서 민성이는 손재주가 좋은 것 같다, 수술 잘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고요. 실제로 이제 수술자가 돼서 보니 역시 이제 안과 수술은 굉장히 미세하고 어려웠는데 그래도 저는 좀 빠르게 익힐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당연히 수술 실력, 손재주 이런 것들이 수술 결과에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게 저는 장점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어떻게 하면 환자분이 더 편하게 그리고 더 좋은 결과로 수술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의사 환자 관계에 있어서 저희가 알고 있는 지식은 굉장히 전문적이기 때문에 좀 어렵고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를 환자한테 필요한 내용만 그리고 쉽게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분이 불편한 것이 무엇인지 캐치하는 능력, 근데 그거는 이제 결국엔 경청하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계속 얘기하지만 수술이 결국은 환자분의 불편을 해소하는 데 좀 중요한 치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더 환자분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지 그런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의료 서비스적인 측면 이외에도 이제 환자분을 대할 때 친절함, 그리고 소통, 공감 능력 이런 것들도 요즘은 굉장히 중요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모든 것을 갖춘 의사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항상 이런 부분을 고려를 해서 환자를 보고 수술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앞서 말씀드린 그런 철학을 바탕으로 환자분이 진료 중 수술을 받고 난 이후에 다른 주변 지인한테 김민성 원장님이 굉장히 친절하시고 전문성도 있고 그리고 수술도 정말 잘하신다 라는 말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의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직원들이나 제 주변의 사람들이 본인의 눈 또는 가족들의 눈도 저한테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줄 수 있는 의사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